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늘은 제가 사촌 동생과 함께 할 거고, 제가 핸드폰을 바꿔서 토요일쯤에 올릴 수 있어요. 네, 어쨌든 이거는 마지막으로 올리는 거고요. <clears throat> 오늘 액체처럼 흐르는 점토 만들 거고, 출처는 뽀미 X 유설님이고요. 사촌 동생도 이거 유튜브 올리려 그랬는데 뭐 오류가 나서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그 마시멜로우의 미니어처 세상 구독해주세요. 저예요. 저랑 얘랑 같이 하는 거고요. 너 안녕하세요 왜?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만들 거고요. 네, 준비물 소개해볼게요. 아이클레이나 라이트 클레이, 소다, 식소다, 물 하고 섞을 거 하고 섞을 거. 우리 이걸로. 아니, 일단 종이컵 한 개. 일단 담을통 굳었어. 아이클레이를 만들 양만큼 떼준 다음에 <coughs> 빨리 녹이는 팁은 여기다 물 섞어주세요. 아, 여기가 아니구나. 자, 그거 가지고 놀아. 마시멜로우의 미니어처 세상 저예요. 구독해주세요. 제발요.
내가 구독해줄까?
그래. 찐득찐득할 때까지 녹여주세요. 아, 떼야겠다. 그 다음에 섞을 통에 넣어주세요. 이거를 넣어야 되는데 말이지 안 들어간다. 짜잔! 물 1대1 비율로 물 투하. 이 정도면 됐겠다. 녹여주세요. 이걸로 녹이자. 이렇게 녹여주신 다음에 소다를 진심 소량. 야, 넌 왜 말을 안 하니? <laughs> 웃기만 해. 이 정도. 그럼 뭉칠 거예요. 아니면 이거 눌러봐. 이렇게 뭉치면 이렇게 해서 떼주세요. 이렇게 다 뗐어요. 네, 이렇게 되면은 이제 윤기가 흐를 거예요. 몰드도 떠지고, 이때 물을 베라 스푼으로 한 스푼 더 넣어주시고 섞으면 돼요. 네, 그럼 이상으로 마칠게요. 바이.